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태형입니다.
저는 수련이에요.
자, 무더운 여름이 오고 있어. 이미 우리한테는 온 것 같지 않아?
전 여름에 정말 약하고 여름에 되게 예민하고 여름에 다 헤어졌어요.
근데 지금 헤어질 사람이 없어, 어떡하지? 그래서 아무튼 이제 올 여름이 정말로 이제 무더위가 예상이 되는데, 관심도 안 가졌던 물건들이 요즘에 막 눈에 들어오더라고. 그 중에 이건 뭐냐면 제빙기. 제빙기가 얼음 만들어주는 기계인데, 뭐 우리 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냉동실에 그 얼음 트레이 그걸 안 쓴 지가 좀 된 게, 거기다가 얼음을 가끔 얼리면 나만 그런가?
음.
그 냉장고의 그 고유의 냄새가 아무래도 쾌쾌한 냄새가 나더라고.
무슨 배죠.
그래서 편의점 얼음을 사 먹기도 하고 그랬는데, 어, 알아보니까 제빙기가 꽤, 어, 큰 용량으로 그 다음에 빠른 시간 안에 만들어주는 제빙기가 있는데 가격이 싸서, 어, 사봤습니다. 직구로 구매했고요. 이런 제빙기 많이 나와 있는데 알아보니까 이게 가성비가 괜찮은 것 같더라고. HengYang, 행양이라고 하는 중국 거라서 읽을 필요 없겠죠?
Heng Yang, Heng Yang.
그럼 브랜드 걸로 샀고요. 중국말로 써있지만은 우리나라에서 쓰는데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이백이십 볼트 지원하고요. 오십 헤르츠이긴 하지만은 타이머가 달려있지 않은 장치에는 별로 크게 문제가 없고요. 소비 전력이 백십오 와트 정도로 양호해서 한번 써봐도 되겠다 샀습니다. 일단 외관을 보면은 생각보다 커.
아, 근데 영태형이 예상했던 것보다 큰 거지.
아, 예상했던 것.
제 기준에서는 이거 컴퓨터 그냥 조그만 본체 느낌이라서
아, 그래? 너가 봤던 거는? 본체. 어. 그리고 일단 무거워요. 엄청 무겁습니다.
음, 무게는 좀 나가네요.
되게 무거워서 생각보다 무거워. 막 들고 다닐 정도는 아니고요.
아, 그쵸. 막 들고 다니 못하지.
이게 일 점 칠 리터 물 담을 수 있는 용량인데, 그러면은 알아보시면 되게 큰 거야. 보통 일 점, 일 점 오 리터 넘지 않고 보통 일 리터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크기들은 근데 다 대부분 이 정도 되더라고.
음,
자, 그리고, 어, 사십이 데시벨이라고 감이 안 잡히는데 뭐 조용한 것처럼 나와 있어서 애기가 막 자는 그림 뭐 있잖아. 그런 거랑 샀어.
음, 아, 또 그런 거 붙어있어? 음.
아무튼 오늘 한번 이걸 써보면서 어, 한번 여러분에게 한번 성능과 여러 가지 효율과 이런 소리 이런 거 전반적인 거 한번 직접 보여드릴게요. 제품 살펴보면은 되게 심플합니다. 여기 이렇게 뚜껑을 열어보면은 얼음 얼릴 수 있는 장치가 있고, 어, 이게 이 열로 돼 있어요. 한 번에 아홉 알을 얼린다고 돼 있는데 앞에 보이는 건 다섯 개밖에 없죠. 앞에 일 열에 다섯 알, 어, 뒤에 이 열에 후열에 네 알, 그래서 총 아홉 알을 동시에 얼리게끔 돼 있고요. 고드름 얼리는 방식처럼 이렇게 얼리고요. 여기 트레이가 하나 있는데 여기 이제 얼음이 일로 쏟아져 나오면은 얼음을 받쳐주는 그런 중간 트레이고요. 요 밑에 얼음 녹는 물이 떨어지게 돼 있는데 이게 바로 여기다가 물을 담아 놓으면 여기는 물이 밑으로 들어가서 어, 나오는 구조입니다.
음.
그러니까 얼음에서 녹는 물 또 받지만 여기다 물을 급수해 가지고, 어, 바로바로 이제 계속 순환시킬 수 있는 그런 구조고요.
어, 잠깐만, 질문. 그럼 일 점 칠 리터나 물을 넣었는데 그 담긴 얼음끝이 너무 작다.
네. 어, 그래서 이제 그 설명을 할 겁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또 이제 이런 것들이 주어집니다. 물을 넣을 때 뭐 몇, 몇 미리 몇 미리 넣을 수 있는 거를 이제 계수해갖고 넣을 수 있는 게 물이 안 보여요. 이 중간중간에 급수를 하고 싶으면 얼음이 여기 쌓여 있기도 하고 들었다 놓았다가 눈을 확인이 어려우니까 삼백오십 밀리리터까지 계량할 수 있는 계량컵 하나, 어, 그리고 이제 거기 들어있는 여기 얼음 수저, 얼음 수저 같은 게 어, 뭐라 이거 뭐, 얼음컵?
음. 얼음, 얼음 수저.
뭐라 이거 뭐라 해? 하여튼 얼음을 풀 수 있는 얼사, 엘사 아닙니다.
얼삽, 얼삽. 네.
얼사 드리고요. 어, 자, 버튼은 되게 심플하게 있는데 중국말로 돼 있지만 이거 파워 전원 on off 버튼이 있고, 이게 얼음 빙자가 있잖아요.
빙.
이게 뭐냐면 아까, 어, 이게 뭐냐면 얼음이 꽉 차면, 이 트레이에 얼음이 꽉 차면 이제 경고가 뜨면서 멈춥니다.
어.
예, 멈춰 깜빡깜빡거려요.
음.
그리고 또 역시 이거는 뭐야, 물이 없다. 물이 부-, 물 부족, 물 보충해라 하면서 역시 꺼집니다.
음.
그러니까 물이 없으면 당연히 얼음이 못 만들어지니까 멈추는 게 맞고, 얼음이 차면은 못 밀어내니까 멈추는 게 맞죠.
그렇지.
그럴 때는 물을 보충하거나 얼음을 빼줘서 다시 작동을 시키면 되겠죠. 자, 말이 필요 없고요. 한번 작동을 해볼 건데 스펙상에선 칠에서 구 분 정도면은 얼음이 만들어진다고 하니까, 자, 일반적인 물을요 여기다 불 건데요. 뭐 트레이에 지금 아무것도 없으니까 바로 그냥 불 겁니다. 대충 넣을게요.
대충 대충 넣어.
일단 바로 작동을 시키기 전에 이렇게 칠에서 구 분이라 그러니까 정말 구 분 딱 세팅해 놓고 이게 딱 대-, 알람이 울리게끔 하고, 알람이 울리면은 음, 여기 한번 바로, 자, 지금 구 분으로 해놔, 구 분으로 하시죠.
저쪽에 봐. 구분으로 하고.
작동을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파는 거야.
어, 됐다.
자, 나올라 그래 얼음이. 자, 이, 이 연출 보, 보여주려고 했어. 자, 보세요. 재밌는 연출 나옵니다. 얼음이 저렇게 만들어 보-, 보이십니까?
얼음이.
아, 이게 처음에는 이래요. 처음에.
아, 그래요?
어, 처음에는 온도가 떨어지는 게 첫 얼음이 좀 작고 흐물흐물 하더라고.
어, 어.
두 번째 거부터는 좀 두껍고 좀 튼튼하게 나와.
얘가 이제 어, 어, 어떻게 떨어져요?
이렇게 밀어. 이렇게 밀어주는 거죠.
음, 아, 그러네.
자, 그래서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제가 이걸 써보니까 뭐 하여튼 얼음이 나오긴 나오는데 더, 더 크고 나오는데, 이게 이제 좀 설명을 해드리면은 장단점이 몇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음에 얼음은 이거 훨씬 큰 거죠, 얘보다. 어. 네.
그러니까 지금 보시다시피 얼음이
어차피 안 보여요, 지금. 음.
균일하지가 않고요.
네.
이게 처음에 시작할 때 온도가 내려가기 전까지 그 온도에 맞는 크기와 그 상태의 얼음이 나오고요.
네.
일 점 칠 리터가 들어간다고는 하지만은 트레이가 이거밖에 안 돼서 이게 금방 차요.
음. 그러니까.
다 차버리면은 또 멈춰. 다 또 녹아 그냥.
얼음 녹겠지. 그러니까.
냉장을 해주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이렇게 일반적인 그런 냉동 그 아이스박스 같은 역할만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걸로 빨리 얼음을 덜어서 또 이 음료수 넣든지 얼음통에 보관을 해야 돼요. 그리고 소음 보시면은 어때? 이게 소음이 솔직히 작다고 하지만 작, 과, 결코 작은 소음은 아니야. 아, 이게 화이트 노이즈 발생기가 약간 이런 소리 내잖아.
아, 그래. 화이트 노이즈라고 하면 되겠다.
어, 화이트 노이즈를 해서 이제 이렇게.
근데 조금 규칙적으로 뭔가 윙윙 거리는데 뭔가 꿀렁 꿀렁 하는 그런 거 있잖아. 또 물 떨어지고, 그러니까 좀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소리가 어, 정말 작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걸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얼음 보관 냉장 되는 거 아니고 그냥 놔두면 필요할 때마다 언제나 얼음이 이만큼 쌓여있는 장치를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얼음 만들었으니까 한잔 합시다.
그럼 그냥 한, 한잔 해요. 예, 됐고 이제 뭐 다 알아봤고 이제 이 정도 봤으면 판단하시겠지 뭐 사람들이.
자, 얼음을 그럼 틀에서 꺼내서 자, 기억 추억의 따봉 음료수를 <laughs> 먹으면서 건배를 하고서 마치도록 할게요.
얼마나 시원한가.
네.
시원하면 장땡이지 뭐.
시원하겠지. 오, 예쁩니다.
이 컵이 더 무늬가 많겠는데?
컵.
컵 어디서 샀나요?
컵. 이거 참피디님 주려고 샀는데 너무 허접해서 버리려고 그랬는데 괜찮네. 자, 뭐 제빙기 집에 하나씩 놔두면은 요런, 요런 낭만, 어, 즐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다라는 사실 알려드리면서 뭐 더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할 말 없지만 제빙기는 이렇다.
아, 그럼 마무리하기 전에 예상 댓글 하나. 얼음 정수기 사.
비싸.
<laughs> 그럼 몰라요.
얼마야, 얼마?
렌트하면 얼마인지 몰라.
이게 팔만 원? 자, 자, 치어스.
아무튼 건배.
자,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
짠.
음, 뭐 당연히 시원하네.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하네.
확실히 시원하다.
시원하긴 하네.
얼음 있는 게 좋네. 잠깐! 여기서 방송이 끝나는 듯 하였으나 어, 수련이와 제가 축배를 들 무렵 댓글을 봤더니요, 이 제빙기, 순간 제빙기가 구조상 가지고 있는 심각한 문제점, 어, 그래서 우리 인체에 유해할 수 있는 많은 가능성과 의심되는 어떤 그런 상황들 속에서 지금 결론이 안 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아무래도 그런 위험성들, 그런 문제점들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이 부분을 추가로 촬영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자, 이 제빙기들을 보면은 일반적으로 제빙기는 그냥 물을 담아 가지고 트레이 같은 얼음 틀에다가 넣고서 어, 서서히 얼리는 그런 방식이 있고요. 아니면 이제 요런 방식, 요런 방식이 뭐냐면은 요즘 얼음 정수기라든지 뭐 얼음이 쏟아져 나오는 스타일 있죠. 물을 넣으면 얼음이 쏟아져 나오는 형식의 어떤 제빙기, 얘도 마찬가지인데 그런 거는 어떤 원리냐면 여기 안에 보면은 이렇게 쇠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이 이제 강 부분이라 그래가지고 급속도로 냉각을 시켜가지고 여기 물을 이렇게, 그쵸, 물을 여기다 흘려 보내서 일로 물을 분사해가지고 여기 강 부분에다 이렇게 맺히게끔 해놓고 그 상태에서 순식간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강 온도를 낮춰준대요. 그러면 어떻게 돼? 물이 송글송글 이렇게 떨어지면서 중력에서 내려가면서 얼음이 되고, 그냥 그 상태로 얼리기만 하면 상관없는데 이 얼음을 떨어뜨려줘야 되니까 얘를 또 순식간에 되게 뜨겁게 해준다는 거야. 그때 뭐가, 뭐가 문제냐? 이 부분이 보통 크롬으로 도금이 많이 돼 있는데 이게 온도가 급격히 올라갔다가 떨어졌다를 반복하면은 금이 간대요. 그런 압력이 되게 높아졌다 낮아졌다 하면서 금이 가고, 오래 이렇게 쓰다 보면은 이게 갈라지고, 갈라지고 끝이 아니라 또 거기에 어떻게 돼요? 여기 물이 맺혀 있으니까 그 안에 스며들어가면 안에는 부식이 되고 도금된 거는 떨어지죠. 얼음과 함께 떨어지면 이 물 안에 그냥 나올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니켈 같은 중금속들이 이제 검출이 되곤 했는데 그게 몸에 많이 축적이 되면은 굉장히 안 좋은 발암물질처럼 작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에 이제 뭐 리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교환 조치를 취한 제품들을 이제 사-, 서재를 보니까 이게 근본적인 대책이 마련이 된 건 아니더라고.
그러니까 새 제품으로 교환하거나 그치, 부식이 안 된 상태의 걸로 이제 교환해 주는 것 뿐이지, 이게 결국에는 그런 식으로 장시간 쓰면 똑같은 문제가 발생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이제 산지 얼마 안 돼서 몇 번 해본 결과는 아직까지 저는 뭐 그런 뭐 불순물이라든지 철가루라든지 그런 거는 뭐 떨어지지 않고 아직 얘 도금된 것도 깨지거나 하진 않았는데 시간 문제인 것 같아요.
시간 문제죠.
그래서 편리하고 굉장히 빠르게 얼음을 만들어 먹을 수 있다라는 장점은 존재하지만 그러한 위험성이 아직 명확하게 검증되지 않은 부분들, 해명되지 않은 부분들이 있다는 사실까지 덧붙여 말씀드렸습니다. 꼭 구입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진짜 안녕.